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잘 살아오셨습니다. 우리는 살아오며 참 많은 순간에 스스로를 탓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되돌아보면 그 누구보다 잘 견뎌내고 잘 살아온 사람이 바로 당신입니다. 철학자 몽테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일은 자기 자신이 되는 법을 아는 것이라고. 오늘 이 시간 우리는 몽테뉴의 지혜를 빌려 당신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당신의 삶이 얼마나 가치 있었는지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마음은 조금씩 가벼워질 것입니다. 숨을 깊이 쉬세요. 어깨에 힘을 빼세요. 오늘 이 시간 당신은 자신을 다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 몽테뉴가 평생 추구했던 그 따뜻한 자기 이해의 여정을 함께 걸어보겠습니다. 몽테뉴는 16세기 프랑스의 철학자였습니다. 그는 높은 관직에 있었지만 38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고향 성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자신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무엇이 진짜 중요한가. 그렇게 10년 넘게 자신과 대화하며 글을 썼습니다. 그가 남긴 수상록은 500년이 지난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완벽한 척하지 않았고, 강한 척하지 않았고, 다 아는 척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한 인간으로서 솔직하게 자신을 드러냈습니다. 우리도 이제 그렇게 해볼 때입니다. 평생 다른 사람 앞에서는 강한 척, 괜찮은 척, 행복한 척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내려놓아도 됩니다. 몽테뉴가 말한 것처럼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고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입니다. 그것이 진짜 자유의 시작입니다. 자기 성찰의 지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몽테뉴는 평생 자신을 관찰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세상을 배우기 전에 먼저 자신을 배워야 한다고. 우리는 평생 바깥을 향해 살았습니다. 일하고 가족 돌보고 남에게 보이기 위해 애썼습니다. 하지만 정작 나 자신은 제대로 들여다보지 못했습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진짜 느끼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진짜 누구인지 그것을 제대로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몽테뉴는 말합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고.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들여다보라고. 하루에 단 10분이라도 좋으니 조용히 앉아서 자신과 대화하라고. 오늘 나는 어땠나, 무엇을 느꼈나, 무엇이 좋았고 무엇이 힘들었나. 그렇게 자신을 관찰하다 보면 비로소 자신이 보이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알게 되면 삶이 훨씬 편해진다고 말입니다. 더 이상 남의 기준으로 살지 않아도 되고, 남과 비교하지 않아도 되고, 있는 그대로의 나로 살 수 있게 됩니다. 남을 아는 것보다 나를 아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몽테뉴의 중요한 통찰입니다. 사람들은 남의 일은 잘합니다.
저 사람은 왜 저러는지, 저 사람은 뭐가 문제인지, 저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남의 삶에 대해서는 명쾌하게 판단합니다. 하지만 정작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나는 왜 이러는지, 나는 뭐가 문제인지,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것을 제대로 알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몽테뉴는 말합니다. 그래서 더 노력해야 한다고. 거울을 보듯 자신을 바라보는 연습을 해야 한다고. 판단하지 말고 비난하지 말고 그저 있는 그대로 보는 것. 그것이 자기 성찰이라고 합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인가요? 잠시 생각해 보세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을 겁니다. 강한 면도 있고 약한 면도 있을 겁니다. 그 모든 것이 당신입니다. 몽테뉴가 말한 것처럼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 장단점을 가지고 있고 그것이 인간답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의 부족함을 받아들이세요. 그것이 자기 이해의 시작입니다. 시니어가 자신의 삶을 인정하고 위로받아야 합니다. 몽테뉴는 자신의 삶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실수도 많았고 후회도 있었지만 그것까지도 자신의 일부라고 받아들였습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삶을 부정합니다. 더 잘할 걸, 다르게 할 걸, 후회가 너무 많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몽테뉴는 다르게 말합니다. 당신의 삶은 충분히 가치 있었다고. 완벽하지 않아도 실수가 있어도 그것이 당신의 삶이고 그것이 아름답다고 말입니다. 되돌아보세요. 당신이 살아온 세월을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이겨냈나요? 얼마나 많은 책임을 짊어졌나요? 얼마나 많은 사랑을 주었나요? 그 모든 것이 당신의 삶입니다. 몽테뉴가 말한 것처럼 평범하게 산 것도 위대한 일입니다. 매일 일어나고 매일 일하고 매일 살아낸 것. 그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십니까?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아왔습니다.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나는 잘했다고. 나는 충분히 노력했다고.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상처와 후회를 품고 살아온 마음을 치유해야 합니다. 몽테뉴는 말합니다. 과거에 매이지 말라고. 후회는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든다고. 우리는 모두 상처를 안고 삽니다. 누군가에게 받은 상처, 스스로에게 준 상처, 세상으로부터 받은 상처. 그 상처들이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후회도 있습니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다르게 선택할걸. 끝없는 후회가 마음을 괴롭힙니다. 몽테뉴는 부드럽게 말합니다. 이제 내려놓으라고. 상처를 계속 붙들고 있으면 새로운 것을 받을 수 없다고. 후회에 매여 있으면 현재를 살 수 없다고. 쉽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오래된 상처일수록 깊은 후회일수록 더 그렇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연습하면 됩니다. 하루에 조금씩 한 번에 하나씩 내려놓는 것입니다. 몽테뉴가 말한 것처럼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상처를 계속 품고 살 것인가, 아니면 내려놓고 가볍게 살 것인가. 그것은 당신의 선택입니다. 만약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해 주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알림을 설정하시면 내일도 몽테뉴의 따뜻한 지혜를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관심이 더 많은 이들에게 위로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몽테뉴는 말합니다. 모든 경험은 의미가 있다고. 좋은 경험도 나쁜 경험도 모두 우리를 만드는 재료라고. 당신이 겪은 모든 일들, 기쁜 일도 슬픈 일도 성공도 실패도 모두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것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당신도 없습니다. 지금의 지혜도, 지금의 깊이도, 지금의 따뜻함도 모두 그 경험들이 만든 것입니다. 헛되게 산 것 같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것 같나요? 몽테뉴는 다르게 말합니다. 살아낸 것 자체가 이루어낸 것이라고. 매일을 견뎌낸 것, 어려움을 이겨낸 것, 사랑을 주고받은 것. 그 모든 것이 성취라고 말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성공만 성공이 아닙니다. 진실하게 산 것, 최선을 다한 것, 그것이 진짜 성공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성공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완벽함보다 진실한 삶이 더 중요합니다. 몽테뉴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사람들은 완벽하게 살려고 애씁니다. 실수하지 않으려 하고 약점을 숨기려 하고 항상 강한 모습만 보이려 합니다. 하지만 몽테뉴는 말합니다. 완벽한 삶은 없다고. 완벽한 사람도 없다고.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진실함이라고. 있는 그대로의 나로 사는 것, 솔직하게 사는 것, 그것이 진짜 아름다운 삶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완벽하려 하지 마세요. 몽테뉴가 말한 것처럼 있는 그대로의 당신으로 사세요. 약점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늙어도 괜찮습니다. 그 모든 것이 인간다운 것입니다. 오히려 완벽한 척하는 것이 부자연스럽고 있는 그대로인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진실하게 사세요. 당신의 감정을 숨기지 말고 당신의 생각을 억누르지 말고 당신의 모습을 감추지 마세요. 그것이 몽테뉴가 평생 추구했던 삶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더 깊어집니다. 몽테뉴는 나이 들음을 긍정적으로 보았습니다. 젊음이 시작이라면 노년은 완성이라고. 젊었을 때는 표면적으로 살지만 나이 들면 깊이 있게 살 수 있다고 했습니다. 경험이 쌓이고 지혜가 깊어지고 이해의 폭이 넓어집니다. 젊었을 때는 보지 못했던 것들이 보이고 느끼지 못했던 것들이 느껴집니다. 그것이 나이 드는 것의 선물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돌아보세요. 젊었을 때보다 지금이 더 깊지 않나요? 작은 것에도 감동하고 사소한 것에도 감사하고 평범한 것에서도 아름다움을 발견하지 않나요? 몽테뉴가 말한 것처럼 그것이 성숙입니다. 나이가 들어 무뎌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예민해지되 더 너그러워지는 것, 더 많이 이해하되 덜 판단하는 것. 그것이 진짜 지혜입니다. 작은 평온이 인생을 바꿉니다. 몽테뉴는 평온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거창한 행복이 아니라 작은 평온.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 창밖을 바라보는 것, 따뜻한 차를 마시는 것. 그런 작은 순간들이 진짜 행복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평생 큰 행복을 찾아 헤맸습니다. 더 많이 가지면, 더 높이 올라가면, 더 인정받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몽테뉴는 말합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고. 바로 지금 여기 이 순간에 있다고. 오늘 하루를 돌아보세요. 작은 평온의 순간이 있었나요? 햇살이 따뜻했던 순간, 새소리가 들렸던 순간, 누군가 미소 지어줬던 순간. 그런 순간들이 있었다면 당신은 행복한 하루를 보낸 것입니다. 몽테뉴가 말한 것처럼 작은 평온들이 모여 행복한 삶이 됩니다. 큰 것을 기대하지 마세요. 작은 것에 감사하세요. 그것이 진짜 지혜로운 삶입니다. 남은 생을 더 단순하고 맑고 따뜻하게 살아야 합니다. 몽테뉴는 단순함을 추구했습니다. 복잡한 것을 싫어했고 꾸밈 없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남은 생도 그렇게 살라고 합니다. 복잡하게 만들지 말고 단순하게 살라고. 필요 없는 것은 버리고 중요한 것만 남기라고. 그렇게 살면 마음이 맑아지고 맑은 마음은 따뜻한 삶을 만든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단순하게 사세요. 복잡한 관계는 정리하고 쓸데없는 걱정은 내려놓고 필요 없는 물건은 버리세요. 몽테뉴가 말한 것처럼 덜어낼수록 가벼워지고 가벼워질수록 자유로워집니다. 단순하게 산다는 것은 가난하게 산다는 것이 아닙니다. 본질에 집중한다는 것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입니다. 그것을 아는 사람이 진짜 부자입니다. 시니어의 삶을 존중하고 포용하는 것이 몽테뉴의 시선입니다. 그는 모든 사람을 존중했습니다. 나이가 많든 적든 지위가 높든 낮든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가치가 있다고 했습니다. 특히 노인들을 깊이 존중했습니다. 그들이 살아온 세월, 그들이 겪은 경험, 그들이 가진 지혜, 그 모든 것이 보물이라고 했습니다. 당신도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이 살아온 세월은 귀합니다. 당신이 겪은 경험은 소중합니다. 당신이 가진 지혜는 값집니다. 몽테뉴가 말한 것처럼 나이 든 사람은 사회의 보물입니다. 젊은이들이 배워야 할 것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자신을 낮추지 마세요. 스스로를 존중하세요. 당신은 충분히 존경받을 만한 사람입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작은 힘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을 켜두시면 매일 이런 따뜻한 메시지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에게 자기 사랑을 전하는 씨앗이 됩니다. 몽테뉴는 62 넘어서도 글을 쓰고 생각했습니다. 죽기 직전까지 자신의 수상록을 수정하고 보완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죽는 순간까지 배우고 성장하겠다고. 그리고 정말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의 마지막은 평온했다고 합니다. 후회하지 않았고 두려워하지 않았고 감사하며 눈을 감았다고 합니다. 그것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며 살았던 사람의 마지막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몽테뉴가 보여준 것처럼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인정하고 사랑하며 살 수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후회 없이 평온하게 감사하며 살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몽테뉴의 지혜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자기 자신을 아는 것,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 진실하게 사는 것, 작은 평온을 소중히 여기는 것. 이 모든 것이 결국 하나로 이어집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며 사는 것. 내일 아침 일어나면 거울을 보세요. 그 얼굴을 바라보며 말해주세요. 나는 소중한 사람이라고. 나는 잘 살아왔다고. 나는 충분히 가치 있다고. 몽테뉴의 가르침을 기억하세요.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일입니다. 힘든 순간이 다시 찾아온다면 이 영상을 다시 보러 오세요. 언제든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아왔고 충분히 가치 있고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남은 생이 평온하고 따뜻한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몽테뉴의 말처럼 자기 자신을 사랑하며 단순하게 진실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내일도 당신은 충분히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당신이 당신 자신을 더 사랑하게 되는 그날까지 여기서 함께하겠습니다.